존경하는 마포구민 여러분, 망원동 주민 여러분, 우리 시대의 비극은 희망의 실종입니다. 누구도 내일을 꿈꿀 수 없습니다. 누구도 내일을 설계하지 못합니다. 왜냐하면 오늘 우리들이 마주치는 하루하루가 너무나 절박하기 때문입니다. 너무나 절실하기 때문입니다. 존경하는 마포구민 여러분, 망원동 주민 여러분, 저는 부족합니다. 그러나 기호 이 번 미래통합당 김성동 사월 십오일 존경하는 마포구민 여러분들 모시고 흔들리는 이 나라 지켜내겠습니다. 사월 십오일 존경하는 마포구민 여러분들 모시고 기호 이 번 미래통합당 김성동 잃어버린 대한민국의 꿈 일으켜 세우겠습니다. 기호 이 번 미래통합당 김성동 존경하고 사랑하는 마포구민 여러분들 모시고 사월 십오일 반드시 한 사람이 대표하는 마포가 아니라 사십만 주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주인공이 되는 진정한 마포의 새로운 시대에 앞장서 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기호 이 번 미래통합당 김성동입니다. 존경하는 마포구민 여러분, 망원동 주민 여러분, 간곡히 호소합니다. 일할 기회를 주십시오. 저에게 일할 기회를 주십시오. 여러분들의 그 성원과 정성을 꼭 가슴에 간직하고 국회의원 한 사람이 바뀌면 나라의 정치가 달라지고 마포의 민생이 달라진다는 것 꼭 보여드리겠습니다. 신념 갖춰 보여드리겠습니다. 존경하고 사랑하는 마포구민 여러분들의 뜨거운 성원과 지지를 간곡히 간곡히 호소드립니다. 기호 일 번, 기호 이 번 미래통합당 김성동입니다. 여러분 대단히 감사하겠, 감사합니다. 열심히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기호 이 번 미래통합당 김성동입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김성동, 김성동, 김성동.